안녕하십니까, 마법사 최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삼 년 만에 The Brain이라는 공연을 들고 온 어, 마법사 최현우입니다. 구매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어, 나 진짜 너무 그 기적 느끼고 싶어요.
나, 나 자, 잘못 없어.
아!
와! 아, 이거 안 되면 어떡해!
야, 열여섯. 경환 씨의 운은 운들이 좀 안 좋으니까 <laughs> 마법으로 바꿀게요.
내가, 아! 어? 와, 대박!
우와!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아이, 감사합니다.
자, 거기서 기대해볼 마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라고도
마술 한번 가볼까요?
이제 제가 아, 면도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면, 면도칼과 신발끈 네 개로 하는 러시안 룰렛을 할 텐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우, 조심하세요. 예.
절대로 우리 아이들 집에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성인 아이들 따라 하시면 안 되고, 저는 마법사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분명 방송에서 공지 드렸으니까 따라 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꼭 따라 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고 몇 번이나 말씀드립니다.
네.
자, 아, 우선은 제가 요거를 이제 이 안에 넣어서 아무거나 안에 넣어서 묶을 거예요.
아, 조심, 조심.
자, 그런데 경환, 네, 경환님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게 하기 위해서 제가 뒤돌아서 묶을 겁니다.
아, 이 넷 중에서.
자, 제가 이제부터 아무데나 껴서 됐습니다.
아무튼, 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 또 뒤돌아 있는 거 보였죠? 네, 보였죠? 네, 좋습니다.
절 원망하는 게 없어요.
네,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살짝 이렇게.
네.
네, 면도칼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제가 섞을게요. 어, 떨려. 나, 나 이거 너무 떨려. 자, 이게 네 개가 있습니다.
네.
아무거나 하나만 이렇게 골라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 거. 바꿔도 돼요?
아, 네, 상관없어요.
됐어요.
꽉 잡으셔야 돼요. 꽉 잡으세요.
아! 나, 나 자, 잘못 없어.
아! 아! 아!
오! 야, 여기에 만약에 이게 붙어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자, 자. 근데 카메라 감독님이 맨날 항상 의심하시거든요. 이렇게. 고, 그거 꽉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꽉, 꽉 잡으세요. 아!
아! 어, 뭐야?
아! 아! 아, 됐다.
나 손목 날라간 줄.
두 개 됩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자, 확률은
확률은 이분의 일입니다. 목숨을 건 마술사의 생명 목숨의 에, 손이죠.
잡았습니다.
잠깐만요. 느낌이 안 좋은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제 그거 할 거예요?
예.
아! 아! 아!
와! 어, 깜짝 놀랐어.
아!
와!
아! 살았다! 아! 아!
This is magic.
This is magic.
이것이 마술입니다. 와! 아니요, 근데 제가 만약에 했는데 면도 그게 그렇게 되면 어떡해요? 우리 방송이 magic 특가쇼가 이제 마지막으로 끝나버려.
아, 떨렸어요. 아. 자, 이렇게 생명까지 걸었는데 바로 오른쪽 아래 내려가셔서 클릭하시면 구매 버튼이 있고 날짜 빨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로.
직접 가서 보면 완전 실감 나겠죠?
완전, 완전, 완전 진짜 정말 지금 봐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장난, 제 옆에서 보잖아요. 진짜 너무 신기해요.
신발끈을 크게 만들어갖고 여러분을 당긴다 생각해봐.
얼마나 스릴 넘치고 재밌겠어요. 직접 오시는 것이 훨씬 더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의 magic 특허쇼 굉장히 말씀이 많으세요. 자, 오늘 티켓, 티켓에.
아, 저, 저, 아, 아니 여러분, 구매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아, 나 그, 아, 나 진짜 너무 그 기적 느끼고 싶어요. 어, 브이아이피가 제일 인기가 많다고.
와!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우리 동서양으로 나눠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
이번엔 동양편입니다. 네.
동양편으로 한번 가.
실제로 제가 일본에서 제비뽑기용으로 제가 산 겁니다.
음?
일본에서 제비뽑기용으로 산 건데 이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일본 혹시 여행 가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안에 이 나무젓가락 같은데 이렇게 번호가 있습니다. 번호가 이렇게 하나씩 있죠. 네, 이 번 각각 다르게.
아, 이 번. 이게 다, 아, 다 있네.
네. 네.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이십삼 번 이렇게 해서.
네. 여기 보시면 안에 보이시면 모르는데 이 구멍이, 작은 구멍이 보이실 겁니다. 구멍을 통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어, 빠져나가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카드를 한번 갖고 나왔습니다. 카드를 갖고 나왔는데요. 카드 오십이 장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역시 카드점이라는 것도 있죠. 뭐 타로점이나 이런 것도 이 트럼프 카드에서 같이 파생된 건데요. 이제부터 이 카드를 갖고 우리 경환 씨가 섞어주세요.
오!
섞어주시면 됩니다.
어, 이제 제가 좀 참여를 많이 하네요.
네네.
예, 제가 섞을게요.
네네.
어디 보자.
네, 좋아요.
광고하실 거예요? 아, 예, 예.
네네, 좋습니다.
네.
자, 카드 보시면 혹시 뭐 같은 카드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다 다른 카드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다 다른 카드가 있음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자, 우선 카드 아무거나 하나 뽑아주시고요. 네, 뽑아주시고, 어, 제가 안 보이게 어, 사인을 해주시고, 오늘 지금 현재 시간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짠.
지금 현재, 네, 고개 돌릴게.
고개, 고개 돌려주세요.
여덟 시 삼십이 분이라고.
자. 이거, 이거 대박.
왜 대박이지? 여덟 시 삼십이 분 현재 시간입니다.
네. 적었어요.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카드 그대로 갖고 계시고요. 어, 올려주시고요. 네, 올려주시고 카드 섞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섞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짜짜짜짜짜짜 이렇게 올렸습니다.
아, 나 떨, 내가 떨리냐, 왜?
카드의 기운 막 이 뒤죽박죽 섞여 있기 때문에 어, 있지만 이 기운을 이제부터 제가 아니라 경환 씨가 맞출 겁니다.
에?
이렇게 정리해서 이렇게 앞에 잘 놔둘게요. 카메라 화면에 벗어나지 않게 이렇게 잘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카드를 생각을 하면서 화면 벗어나지 않게 그대로 흔들면서 경환 씨 오늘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나왔습니다.
나왔어? 바로 나왔어? 오케이. 자, 이 많은 숫자 중에서 어떤 숫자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십육 번.
십육 번입니다.
야.
십육 번 그대로 내려주세요.
네네네.
십육 번, 십육 번이라고 했습니다.
뭐, 뭐 하는데요?
카드 본인이 아무거나 하고 본인이 아무데나 넣고 사인한 카드 세 시 뭐, 아, 여덟 시 삼십 몇 분 그 카드가 있죠. 카드 잡으시고요. 십육 번 카드 나왔습니다. 자, 이제 하나, 둘, 셋, 세볼게요. 자, 시작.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시면 돼요.
아, 내려놓으라고?
네, 하나, 네, 그렇게, 네, 네.
이렇게?
하나, 네, 둘, 셋, 넷, 크게, 넷,
어, 깜짝이야. 아니, 사실, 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돼?
넷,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넷, 열다섯, 잠깐만요. 자, 열다섯, 제이하트, 열여섯 번째 카드, 경환 씨의 운은
아, 이거 안 되면 어떡해! 아, 나 못 돌, 못 돌리겠어, 내가. 아, 이거 어디.
경환 씨의 운은
내가 아 이거 이게 오!
뭐야?
뭐야?
사클로바 좋아!
와, 나 이거 진짜 신기하다.
아, 그래서 여덟 시 삼십이 분 정확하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 카드.
와! 와!
오!
야!
오!
서양의 운도 또 준비해 오셨다.
서양의 운을 받아서 이제 제가 하는 게 바로 이 타로점을 많이 봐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와, 타로, 타로. 나 이거 좋아해.
네, 타로점을 봐드리고 있는데요.
네.
자, 이제 카드 좀 섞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카드 섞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카드를 하나, 아, 우선 와이프를 생각하면서 하나 뽑아주세요.
집 사자. 아파트 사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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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와이프랑, 어! <laughs> 너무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왜 방망이를 잡고 있죠?
어, 네, 아, 어, 요거는 와이프한테 조금 더 바쁘지만 잘하라는 뜻입니다.
네?
네네, 그런 뜻이 있으니까 요거 카드 한번 보여주시면서 그거, 네, 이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할까요?
네, 선물로 드릴게요. 선물로.
아, 제가?
네네네네.
그러면 저 가져가도 되는 거?
네네네네, 진짜 진짜 드릴게요.
액자로 넣어도 되죠?
아, 네네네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아, 우리 경환 씨와 저와의 오늘의 운을 한번 봐드릴게요. 어, 오늘 지금 섞은 그대로 잡았잖아요. 자, 맨 밑에 카드부터 볼 텐데요. 네, 오늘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보는 점을 할 텐데 요게 어, 안 좋네. 됐어요. 나 이거 또 맞으려나? 타워가 나왔네. 이것도 안 좋네요. 네네네.
아, magic, magic 특가쇼 매출운이에요?
어, 아, 어, <laughs> 나 큰일 났네.
어, 이 뭔가 딱 봐도 막 할아버지 열받아 있네.
네, 막 데빌 막 난리가 났어요. 아, 내 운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어, <laughs> 그, 아니야.
예. <laughs> 아, 형 이런 거 뽑아요. 지금 방송 중인데.
우선 세 장을 깔아주시겠어요? 세 장을 아무거나 하나만, 네, 한 장.
한 장.
그냥 대표하는 우선, 우선 오늘의 우리의 점을 하나 뽑아보죠. 어, 좋은 카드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손을 잡고.
네.
이거!
어, 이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그, 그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 그대로 제가 카드는 잘 정리해서 이쪽에 놔둘게요. 자, 이 카드가 네, 아, 오야, 좋다. 이거 스타라는 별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스타.
돈으로 쳐도 대박이고요.
네.
요거는 타로점에서도 굉장히 좋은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딱 봐도 좋아 보이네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운들이 좀 안 좋으니까 <laughs> 제가 요건 마법으로 바꿀게요.
<laughs> 너무 안 좋은데?
여러분, 운이 어떻게 마법으로 바뀌는지 이제부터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 큰일 났네.
어, 이 뭔가 딱 봐도 막 할아버지 열받아 있네.
네, 막 데빌 막 난리가 났어요.
아, 형 이런 거 뽑아요.
아, 그, 아니야.
지금 방송 중인데.
여러분, 운이 어떻게 마법으로 바뀌는지 이제부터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신호를 줄게요. 천천히 신호를 주면 이게 네, 네, 둘 다 스타가 되죠.
어? 오, 스타 복사됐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천천히 이제 복사를 하는 겁니다. 역시 스타가 되고요.
오!
네, 그렇습니다.
와!
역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모두가 운이 좋게 네, 스타가 되고요.
와! 어, 이 다 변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천천히 아까 타워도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 타워도 이렇게 되고요.
오! 뭐야?
다시 천천히 천천히 모든 카드가 네, 스타, 스타, 스타가 됩니다.
어? 아니 이게 된다고?
자, 그리고 역시 마지막에도 그대로 비빕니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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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면 놀랍게도 스타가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모두의 칠십팔 장의 타로 카드 아니죠.
와!
우리 경환 씨가 갖고 있는 칠십칠 장의 카드니까 경환 씨가 한 장 갖고 왔으니까 이 모든 카드들 전부 다 신호를 주면 네, 아까 확인했죠?
와!
네, 전부 다 스타 카드가 나오게 됩니다.
와! 대박! 우와! 아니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제가 아, 와이프에 대한 사랑도 바꿔드릴게요.
아까 줬어?
네.
에이. 형님?
너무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왜 방망이를 잡고 있죠?
어, 네, 선물로 드릴게요. 네.
에이. 형님? 어? 어? 와, 대박!
우와!
어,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우와! 우와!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우와! 아, this is magic. 제가 이제 로또 예언을 오늘 그만 찾으시고, 이제 시간 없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로또 예언이 이제, 자, 제가 예언한 번호는 삼십육 번, 삼십칠 번입니다.
와! 아니, 이거 어떻게 맞췄어요? 이거 어떻게 예언했어요?
맞았다! 어!
진짜 안 사는 이유가 있었구나. 사면 무조건 당첨. 와.